뭐 팀에서 많은 경기를 소화했는데 또 다른 선수들도 그만큼 경기도 많이 뛰었고 저 말고도 이제 다른 선수들도 경기를 많이 소화했기 때문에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요. 지금은 이제 시간이 뭐 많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서 그냥 하루빨리 팀에 합류해서 그냥 운동하고 싶은 게 제 개인적인 목표입니다. 일단 첫 번째 경기가 저희한테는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경기는 당연히 이제 다 중요하겠지만 첫 번째 경기가 가장 중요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저희가 경기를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준비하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일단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팀에 헌신할 준비가 되어 있고 경기장에서 많은 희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모든 선수들이 다 희생을 하고 경기장에서 모두가 하나가 돼서 뛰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일단 영건 형이랑은 오랜 시간 같이 맞췄었고 또 이번에 뭐 최종 예선이나 뭐 연습 경기나 훈련에서나 많이 맞췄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다르게 하려고 하면 뭔가 더 실수나 이런 게 나올 것 같아서 이때까지 저희가 했던 거 같이 영건 형이랑 이야기하면서 경기장에서 맞췄던 것들을 다시 이제 잘 생각하고 그 안에서 실수가 나왔던 거를 다시 뭐 영건 형이랑도 얘기해야 되고 다른 선수들이랑도 얘기해야 되겠지만 네, 그렇게 예전처럼 했던 거에서 실수했던 부분만 잘 정리해서 이제 운동장에서 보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세리에에 넘어오면서 좋은 경험을 많이 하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뭐 팀에서도 이제 적응을 해 나가는 단계에서 이제 대표팀이 뽑히게 됐는데 여기서 했던 세리에에서 했던 경험들과 이런 템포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선수들이랑 공유할 수 있으면 잘 공유해서 경기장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이행을 할 수 있게끔 전체랑 이야기하는 것도 좋겠지만 일단 수비 라인에 대해서 아니면 뭐 수비 상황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잘 공유해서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누네스 선수가 저희 나폴리 이제 팀이랑 할 때 선발로 나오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후반에 나와서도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일단 누네스 선수는 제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적극적인 선수고 공격할 때나 수비할 때 적극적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에 대한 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뭐 어떤 선수든 어떻게든 잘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되게 이제 흥민이 형이 어떤 압박감에서 이제 축구를 하는지 알 수 있었고 또 되게 어려운 거지만 또 저희가 제 개인적으로는 팀에 일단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수비에서 일단 제가 실수를 하는 일이 없어야 할 것 같고요. 또 그냥 다 잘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어제 좀 많이 공항에 찾아와 주셨는데 제가 기자님들이 그렇게 한 번에 몰리는 게 제가 처음이어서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손도 제대로 못 흔들고 그랬었는데 다음에는 대처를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